하늬야. 이시원.
야, 하늬 하나씩 날리지 마. 너 먹어.
뭐야?
진짜 잘 먹는.
뭐야?
진짜 잘 먹어. 진짜 잘 먹어.
어.
진짜 잘 먹어.
그래.
진짜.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laughs> 하늬도 불러봐.
나비야, 나비야, 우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후.
재밌다. 엄마, 바람 때문에. 아, 여기 근데 진짜 따뜻하다. 모르겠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살살 살살 살살. 하늬 가만히 있어. 잡아봐. 아, 잡아야지. 손으로 잡아야지.
아, 무서워. 내가 잡아볼게.
야, 여기, 여기 잡아봐. 시원아, 잡아봐 이거.
여기 여기 날아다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꽃에, 꽃에, 꽃에. 꽃에, 꽃에. 시원아. 거기 있네, 거기. 어, 잡아, 잡아. 시원아 잡아봐.
엄마 잡아. 아이, 잡으려 해도.
시원이도 잡아봐.
아, 잡았다.
시원 잡아봐.
무서워 보여.
잡아봐, 시원아. 한 번만.
아이. 왜? 아빠 잡아줘. 엄마 잡아줘.
안에 나비에 그거 있잖아. 가루 있어서 싫어.
시원아, 저기 바닥에. 저기 바닥에. 저기 바닥에. 저기, 저기 바닥에.
엄마 잡아줘.
잡아. 살살, 살살. 잡아봐, 시원이가.
아이,
이시원 겁나 안 웃겼냐, 아까? 하늬야, 가만히 있어 봐봐. 시원이 잡아봐, 가서. 하늬야, 일로 와봐, 하늬는.
아이, 무서워.
살살 가야지.
무서워.
가봐, 저, 하늬야. 하늬, 이거 잡아봐.
두 개만 있대, 두 개. 두 개만, 두 마리지, 무슨 두 개야.
개나 있지?
개미.
시원아! 우와. 알아서 내려와. 이제 갈게. 안녕. 아,
살살이 내기를.
가자. 안녕. 뭐야. 이시원 또 탈래?
아, 나가 갈래. 넌 왜?
음. <laughs> 아빠 봐야지.
엄마.
음. 어, 엄마 갔다.
어?
엄마 갔어.
아빠. 그냥 집 가자.
갔어. 우리 갈래?
어?
이제 엄마한테 갈까?
어.
가자.
엄마 지금.
고맙습니다. 자, 가자.
엄마 뭐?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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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
뛰어.
엄마!